오늘 이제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요, 예수님의 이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오셔서 예수님이 이 10명의 문둥병자에 대한 이 사건이죠. 사건을 두시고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는 격려, 그리고 어떤 축하, 그리고 하나의 어떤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메시지는 아니고 예수님의 어떤 굉장히 아쉬움이 많이 남는다. 그죠? 그런 메시지죠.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야, 치유받은 사람은 10사람이잖아요. 그죠? 10사람이 고침을 다 받았지 않느냐? 그건 주님 다 알고 계시거든요. 알고 계시는데, 그런데 자기 몸이 하나님의 은혜로 나음을 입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나음을 입은 걸 딱 알고요. 놀라운 것은 한 사람만 예수님께 돌아온 거예요. 나머지 아홉은요. 나머지 아홉은 은혜는 받았지만 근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오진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 모습을 봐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면서 그 한 사람을 물론 잘했다 얘기하지만, 그런데 실은 그 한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동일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동일하게 만났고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은혜를 주셨는데, 그래서 다 몸이 나았어요. 그들이 어떤 사람인 거를 다 떠나서요. 그들 10명은 다 문둥병이 있었고요. 문둥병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은 그 당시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가능하죠. 그걸 알기 때문에 10명의 문둥병자들이 어떤 사람인 거를 떠나서 그들이 예수님 앞에 구하는 그것에 대하여서 그들의 간절한 상황을 아시고 예수님이 그걸 또 낫게 하셨어요. 맞죠? 성경은 그 얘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뭔가를 자꾸 전달해 주는 것 같고요. 뭔가를 계속 이렇게 두드리는 것 같아요. 10명의 문둥병자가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만이 그들의 동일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리고 그들은 동일하게 예수님 앞에서 고쳐달라고, 은혜 베풀어 달라고, 우리의 삶에 우리의 어떤 문제에 대하여서 주님 좀 개입해 달라고, 역사해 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통하여서 이제 좀 새롭게 되기를 원한다고.
근데 이 일은 우리 인생을 살아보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였거든요. 인생길을 많이 걸어왔지만 이게 도무지 어떻게 해결할 기미, 방법이 없었던 것도 사실이죠. 문둥병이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문둥병이든지. 그런데 오직 주님만이, 주님의 은혜만이 가능한 걸 알기 때문에요. 주님 앞에 기도했거든요. 주님 앞에 정말 신앙생활 그렇게 하기로 결정했거든요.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요, 10명의 문둥병자의 이 간구하는 그 소리를 주님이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대로 다 응답해 주셨습니다. 10명이 응답을 받고요, 자기 몸이 나은 것을 분명히 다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10명 중에 9명은요, 그냥 가더라고요. 참 아쉬운 대목이죠. 10명 중에 9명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잖아요. 신앙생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했잖아요. 그리고 그 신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삶을 쪼개보면 내가 한 것처럼 보이지만, 근데 우리의 삶을 한번 이렇게 되돌이켜보면, 그 전체를 한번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면서도요, 그런데 주님 앞에 나아가서 영광을 돌리는 데는 인색하더라 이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 9명의 사람이요, 그냥 그렇게 갔어요. 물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물론 자신의 몸이 안 낫기 때문에 안 간 거 아니죠? 나았어요. 다 나았습니다. 그리고 문제도 해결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었던 일을 하나님이 정말 하셨어요. 너무나 감사했죠. 그런데 거기까지였던 거예요. 거기까지. 그들은 그냥 갔어요. 그런데 그중 한 사람이요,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자기 몸이 나은 걸 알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알고 이게 하나님께서 내가 구했던 기도에 대하여서 응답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무엇을 해야 될지를 그는 알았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었습니다. 나에게 은혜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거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거였습니다. 그러려면 내가 가던 길에서 이제 조금 돌아서야 됩니다. 지금 내가 흥분돼서 내 삶으로 돌아가서 내가 가진 그 은혜의 이 결과물을 가지고 내 삶을 누리고 사는 거 잠시 보류하고 먼저는 주님께 가는 거죠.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나 같은 인생을 주님이 나를 돌봐 주셔서 은혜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살펴 주셨고요. 내 능력을 내가 추적해봐도 도무지 이 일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잠시 우리의 시간을 조금 내려놓고 주께로 돌아가서요, 예수님 앞에 이제 엎드리는 거죠. 그래서 이 한 사람이요, 너무 기뻐가지고 나머지 9명은 신경 쓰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기는 그냥 주님 앞에 가는 게 중요한 거죠. 9명이 가든 말든 자기 길을 가든 말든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거, 그거를 그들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자기의 길을 자기 마음대로 가든 아니 가든, 이 사람에게 있어서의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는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다. 이거를 깨닫는 순간요, 사람의 시선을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즉시 즉시 예수님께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엎드려서 예수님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신앙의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좀 주목해 보고 싶은 것이 그렇습니다. 제 마음속에 주시는 주님의 마음이기도 하는데요. 주님이 자꾸 뭔가 질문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들의 마음은 도대체 어떠했을까? 그게 주님이 그렇게 질문하시는 것 같아요. 근철아, 내가 거기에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이. 예수님이 주님이시니까요. 나는 너희들에게 똑같이 은혜를 줬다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에는 차별적으로 해를 비출 때에 악한 사람에게는 안 비치고 선한 사람에게는 비치고, 비를 내릴 때요, 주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는 비를 내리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에게는 안 내리고, 주님 그러신 주님 아니라는 거죠. 그것이 마태복음 6장에 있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산상수훈에 보면 하나님이 악인과 선인에게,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동일하게 그 해를 그리고 그 비를 내리시지 않느냐. 주님의 마음이거든요. 구하는 자에게, 누구든지 구하여 나아오는 자에게 하나님이 그 구하는 바를 시간표, 하나님의 시간표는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그러나 반드시 이루어 주셨거든요. 여러분의 삶을 돌이켜보면 증거가 확실하잖아요. 여러분의 삶의 시간표를 한번 되돌이켜보면 어려운 일도 있었잖아요. 정말 힘든 상황도 있었잖아요.
그 순간은 정말 여러분 자신도 극복하지 못할 만큼 고통 아니었나요? 근데 돌이켜보면요. 그리고 지금 이 시간 그걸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역사거든요. 물론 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고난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아마 당장 고통 가운데에서 견딜 수 없을 것만 같은 불안함이 엄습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이 계속되지 않습니다. 지나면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돌이켜보면 야, 어떻게 그 순간을 이겨냈는지, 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구나. 그거를 깨닫게 되게 됩니다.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거였거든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묻는 것 같아요. 10명의 사람들이 다 나에게 그렇게 요청해 왔다는 거예요. 살려달라고요. 고쳐달라고요. 은혜 베풀어 달라고요. 제발 좀 응답해 달라고요. 그래서 주님이요, 원하는 대로 그분이 그들의 간절함을 따라서 그분이 응답해 주셨다는 거예요. 가라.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여라. 즉 확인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신앙생활을 정말 그 말씀을 믿고 제사장에게 보이고자 갔던 거예요. 그게 레위기에 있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자기 몸이 나았다라고 하는 것을 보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직 안 나았지만 그 말씀을 믿고 간 거예요. 문둥병자가 말씀만 믿고 간 거예요. 가지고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말씀하신 주님, 그 말씀을 그 순간 믿고 간 거예요. 그런데 난 거예요. 와, 깨끗해진 거예요. 할렐루야, 깨끗해졌습니다. 그런데 근철아, 9명은 어디 갔냐? 9명은 어디 갔냐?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간절한 그 사람들의 그 기도에 대해서 만져주신, 그래서 그 경험을 가진 그 9명은 도대체 어디 간 거지? 그러면서 그들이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느냐? 그들은 왜 갔느냐? 왜 갔니? 왜 갔을까? 이러와 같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무엇 때문에 그들이 갔을까? 그 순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몸이 나았고 그 순간 감사했고 그 순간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았을 텐데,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을 믿고 갔으니까요. 그런데 낫는 순간 도대체 어떤 생각이 들어왔을까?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 은혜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순간 어떤 생각을 그들은 가지고 있었기에 삶으로 돌아갔을까? 현실로 그냥 돌아가고 말았을까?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만 주님께로 나아오더라 이거예요. 그 중에 한 사람은 나아오더라 이거예요. 주님이 당황스러운 거죠. 너무 당황스러워요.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아니, 감사해야 될 사람은 여러분 전부 아닐까요? 우리 모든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사는 우리 인생들이 다 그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다 보편적이고 일반적이고 마땅한 바 아닐까요? 그런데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주님이. 주님 당황스럽다는 거죠. 왜 한 사람만 왔냐? 100% 중에 90%는 가고 10%만 남았다는 거예요. 도대체 구원받을 사람이 구원을 필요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통하여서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하겠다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을, 그들의 영혼을, 그들의 과거의 흔적들을 지워주셨던, 그래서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감격하고 기뻐하고 감사했던 그 사람들, 그런데 90%는 보니까 없어진 거죠. 그들이 그 은혜를 필요로 할 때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간절했는데, 근데 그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사는 중에 그게 이제는 당연시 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하여서 이제는 무관심하게 된 거예요. 그 무관심이 뭐냐면 감사가 없어졌다는 뜻이에요. 더 이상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하여서 기대하지 않고요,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이 원하는 건 단지 세상이라는 거예요. 현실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내게 주신 것이 아니라요, 내게 주신 그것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잘 살아볼까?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삶으로 돌아간 거예요. 주님 너무 당황스럽죠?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저 건강 내가 준 건데, 저 건강 그들이 원했던 저거 내가 준 건데, 저 재물 내가 준 건데, 저 재능 내가 준 건데, 저 지식, 저 능력 내가 준 건데, 그들이 가질 만한 자격이 있어서 준 게 아니라 그들이 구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필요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그들의 기도를, 그들의 필요를 내가 허락해서 은혜로 주신 건데, 준 건데, 근데 그걸 가지고 세상으로 돌아가더라 이거예요. 더 이상 순종하지 않아요. 감사하지 않아요.
너무 주님이 당황스러운 거죠. 그래서 그 한 사람에게 묻는 거예요. 여러분과 나에게 묻는 것 같아요. 오늘 감사하는 여러분과 나에게 묻는 거예요. 나머지 9명은 어디에 갔니? 여러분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대답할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실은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과요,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는 사람의 생각의 차이는 그거는 절대적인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하는데 이게 당연한 건데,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는 건 나 잘 모르는 거죠. 왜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다. 아니 왜 이렇게 저렇게 집착하며 살까? 아니 왜 이렇게 저렇게 탐욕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을까? 아, 우리 그걸 잘 모릅니다. 아, 우리는 그걸 잘 모르겠어요. 물어볼 때 대답할 수 있는 답이 없어요. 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사니까요. 그게 감사거든요. 감사하는 사람과 불평하는 사람의 차이는 절대적인 차이입니다. 똑같은 사건을 두고서도 어떤 사람은 불평하고 어떤 사람은 감사해요. 감사하는 사람한테 왜 불평합니까? 라고 물어보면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불평하는 사람한테 어떻게 너 그걸 감사하냐라고 하면 불평하는 사람은 그걸 몰라요. 왜 감사하는지. 넘을 수 없는 한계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입니까? 불평하는 사람입니까? 감사해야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을 살아야 됩니다. 주님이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냈잖아요. 그래서 그 땅에서 만나를 주시거든요. 메추라기도 주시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에 선민으로 삼아주시기도 하거든요. 근데 그들이 불평하거든요. 그들이 원망하거든요. 매일 내려주는 만나에 대하여서 이제는 그냥 설탕 같대요. 기름에 튀긴 과자 같대요. 더 이상 지겹대요. 물이 없으면 이제는 인도해 주시는 주님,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는 당장에 물이 없는 것 때문에 원망해요. 죽이려고 여기 데리고 왔냐. 주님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너무 당황스러워요. 그들의 그 노예 생활로부터, 그들의 어려움으로부터 하나님 끌어내 주셨잖아요. 그럼 마땅히 감사해야 되는 건데요. 비록 조금 부족함은 있어도 그러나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근데 더 달라는 거예요. 더 달라는 거예요. 욕심 더 부리고 싶다는 거예요. 더 모으려고 하고 더 가지려고 하고, 벌레가 생겨도 더 끌어안으려고 하고, 고기를 모아도 메추라기를 모아도 더 모으려고 하고, 그러다 중에 막 썩고 부패하고 벌레 생기고 냄새나고.
감사보다는 불평이 많으니 불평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들은 욕심을 부려야 되거든요. 불평을 채우는 것은 욕심밖에 없으니까요. 그걸 채워주지 않으면 또 불평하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감사더라 이거죠. 한 사람이 이렇게 돌아올 때요, 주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돌려보내면서 이 말씀을 하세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그 얘기를 하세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한 거야. 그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돌아가라. 평안히 가라. 일어나라. 엎드렸으니까요. 딱 세워서 돌아가라. 주님 말씀을 하세요. 성경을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읽어가면서 약간 두려운 메시지를 많이 들었죠. 양과 염소. 도대체 염소는 누굴까? 그리고 나는 양일까? 아니면 염소일까? 분명한 사실은 누가 염소고 누가 양인지는 알 수 없어도 우리는 그거를 이렇게 지정할 수는 없습니다. 염소입니까? 양입니까? 알곡과 가라지. 가라지입니까? 알곡입니까? 하나님의 우편에 있는 사람, 좌편에 있는 사람, 멸망받을 사람, 구원받을 사람. 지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분리는 있다는 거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이고, 양과 염소가 있다는 것이고, 알곡과 가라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물어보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 구원받을 사람은 적겠습니까? 적습니까, 주님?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하늘에 계시는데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 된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 된다. 그러면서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이었습니다. 너무나 익숙하게 듣고 있었던 하나님의 뜻 아니냐. 그 뜻을 따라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의 모습들이다. 그래서 양과 염소를 나눌 때도 그 모습을 얘기했죠. 알곡과 가라지도 마찬가지였고요. 오른쪽과 왼쪽도 마찬가지였고요. 천국 혼인잔치에 대한 비유도 실은 어제 토요일 날 우리 성경 공부하면서 같이 들었습니다. 천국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사람들, 근데 못 들어가는 사람들도 있었죠. 초청장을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초청장을 가지고 있는데 놀라운 것은, 반전은 뭐예요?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못 들어가더라 이거예요. 이게 뭔 일이냐 이거죠. 당황스러운 거죠.
길거리에서 이제 복음을 듣고 무조건 다 초청받았습니다. 그런데 세마포 옷을 입지 않고 있었던, 흰 옷, 예복을 입지 않고 있었던, 하나님의 나라에 걸맞는 옷을 입고 있지 않았던 그 사람은 얼떨결에 왔지만 그런데 못 들어가더라 이거예요. 열처녀 비유 중에도 마찬가지죠. 누가 어떤 위치에 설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 위치, 두 가지 위치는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 안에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치 10명의 문둥병자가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졌지만 그런데 9명은 뭐예요? 그 은혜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돌아갔던 것이고, 반면에 그 중에 그래도 한 사람은 그 은혜를 받았고 그 은혜에 대하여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돌릴 줄 아는, 단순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나를 고쳐주신 그분 앞에 나와서 그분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음을 내 삶을 엎드려서 그분을 예배하는 거였습니다. 그분을 높이는 거였습니다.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10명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오늘 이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해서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삶에 감사가 정말 필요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세상은 너무 인색하지요. 세상은 너무 정말 짠돌이 짠순이들입니다. 예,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그럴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제 사과 하나가 7,000원이랍니다. 사과 하나가. 그러죠? 그런데 7,000원짜리를요, 내 입에 내가 먹으려고 하니 너무 비싸잖아요. 밥 한 끼잖아요. 아, 못 먹는 거예요. 못 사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취하실 주체를 바꾸면 그분이 누구세요? 내가 아니라 주님이신 거죠. 그러면 값비쌀수록 실은 더 소중할수록 더 주님 받으실 만한 거잖아요. 최소한 물질적인 가치를 따져서 주님께 감사가 많다니니 적다니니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걸 드리는 내 마음, 하나님께 그거를 드리고자 할 때 그걸 드리고 있는 내 마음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소중한 걸 드렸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값비싼 거 그래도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걸 드렸다. 내 입에 들어가면 아까운데 주님께 드리니까 오히려 그게 더 전화위복같이 느껴지더라 이거예요. 너무 감사하더라 이거예요. 그렇지. 하나님은 귀한 거, 하나님은 소중한 거, 정말 하나님은 받으실 만한 거. 내 인생을 그렇게 지켜주셨는데, 내 인생 가운데 내 삶의 길잡이가 되신 주님이신데, 나는 부족해도 그래도 주님은 은혜는 풍성하게 해야지. 내 영혼이 기쁜 거죠. 내 영혼이 기쁜 거예요. 내 영혼이 감사한 거예요. 마치 그 한 사람처럼요. 구원을 받은 내 자신, 고침을 받은 내 자신. 그래서 주님께 나아오는 거. 나머지 9명 다 삶으로 돌아갈 때, 자기 자신을 챙겨갈 때. 그러나 주님을 생각해서 주님 앞에 내 삶을 내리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내 자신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분의 음성을 듣고 일어나서 갈 수 있는, 그것이 너무 감격스럽고 그것이 너무 기쁘고 그것이 너무 감사한 것. 구원을 받은 자가 갖고 있는 하나의 행동의 모습이지요. 그게 열매지요. 근데 주님은 당황스러운 거죠. 9명 어디 갔냐? 야, 9명 어디 갔냐? 9명. 나머지 9명 어디 갔냐? 주님이 너무 당황하는 것 같은 메시지가 속이 막 들려요. 그저라. 나 너무 당황스럽다는 거예요. 너무 당황스럽다. 나 너무 당황스럽다. 너희들에게 다 은혜를 줬는데, 오늘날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다 줬는데, 아니 그런데 정작 신앙을 반응해야 될 때는 한 명만 나온다는 거예요. 10%만. 나머지 90%는 어디 갔냐 이거. 너무 주님 당황스럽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소나무교회 귀한 성도 여러분, 주님이 당황스러워하는 주님의 마음을 여러분 잘 기억하고요. 그중 한 사람이 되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당황스럽게 하는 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한 사람, 하나님께 감사드리러 나오는 그 한 사람, 좀 그 사람 될 수 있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과 내 삶, 그 삶이 정말 주님에 의하여서 그렇게 사용되어지는, 그리고 사용하고 싶은 그러한 사람이 되고 가정이 되고 우리 자신의 모습이 되는 것. 그것이 이제 우리가 남겨진 우리의 인생에 대하여서 우리가 한번 해볼 만한 그와 같은 하나의 어떤 인생의 모험길 아닐까 싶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하는 것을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하여서 하나님께 나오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감사드리는 삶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고 계시는 거죠. 왜냐하면 그걸 당연하게 여기시니까요. 그렇게 하는 게 마땅하지 않냐. 그렇게 하는 게 마땅하지 않냐. 내 앞에 나오는 너 혼자가 아니라 10명이 다 내 앞에 나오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아닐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 당하실 때 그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살리고자 할 때 다 사는 것, 그 다 살아나는 그것, 그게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를 드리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드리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